채널 아케치, 왜 조선 군선이 일본 군선보다 컸는가? 사실 이것은 매우 당연한 질문입니다. 당연한 사실을 왜 물어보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당연히 이거부터 궁금하지 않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올 봄에 올린 한산도 해전의 의미와 뒷이야기 영상에서 일본 측 문헌인 와키자카기나 음덕태평기 등에는 공통적인 흐름이 있다고 했는데 그 중에 배에 관해서 敵は大船,味方は小船なれば 조선 수군은 큰 배고 일본 수군은 작은 배라서 어쩔 수 없이 물러나려고 했다는 구절은 거북선이 어떤 배냐는 논의와 상관없이 이미 판옥선에서 적을 압도하고 있다는 이야기죠. 일단 이게 한일 양국에서 인정하는 공통적인 팩트입니다. 그럼 왜 그렇게 됐느냐? 멀리서 활로는 잘 싸우던 조선군이지만 일본군과의 육박전, 그러니까 단병접전이 시작되면 우르르 하고 무너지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임진왜란 때 조선 측 기록에 계속 지적된 사항이지만 그 이전의 논의에서도 그랬습니다. 이것은 중종 16년 1521년 임금님 어전에서 벌어진 논의입니다. 대맹선을 쓸데없다고 다 버리고 소선만 쓰고 있는데 소선이 빠르긴 해도 적이 칼을 빼들고 돌입하면 용맹한 군사가 많더라도 당해낼 수 없으나 대함은 적이 기어오르기 힘들고 내려다보며 제압하기 쉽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논의가 있었기 때문에 조선은 대형 군선을 주력으로 왜구와 왜군을 상대하게 됩니다. 배에 올라오지 말라고, 위에서 밑으로 공격하려고 조선은 왜구 방지책에서 왜선보다 큰 배를 만들었습니다. 그냥 그래서 커졌습니다. 임진왜란 이전에도 조선 조정은 요즘 왜구는 배도 커지고 화기를 사용한다고 위기감을 느꼈습니다. 아타케에 준하는 배가 조선 근해에 출몰했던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니 왜구들 주력 전선보다는 우리 배가 커야 한다는 게 조선 수군의 기본 전제였겠죠. 그런데 큰 배는 돈이 많이 듭니다. 크게 만들려면 그만한 기술도 필요합니다. 조선은 어쨌거나 초대기업인 국가가 돈을 쏟아 부어서 만들었고 중소기업인 일본의 해적 집단, 수군 집단은 그냥 고만고만하게 만들어서 써먹은 겁니다. 조선의 판옥선은 애초에 일본 군선에 비해 재료도 더 튼튼하고 각 부품의 규격도 더 크고 두껍고 만드는 방식도 더 발달했습니다.
이게 우리가 다큐멘터리나 책에서 귀에 따갑도록 들었던 통설이죠. 노부나가의 철갑선 어쩌고저쩌고 하는 것도 오다 노부나가가 그만한 돈을 쓸 수 있는 대기업이 돼서 그걸 만들 만한 인력, 그러니까 쿠키 요시타카의 수군을 흡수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죠. 그러다가 임진왜란이 발발하고 일본군이 조선 수군을 만나 박살나 보니까 이런저런 해결책 중에 자기들도 배를 더 크게 만들어야 한다는 솔루션이 나옵니다. 한산해전 패전 직후 히데요시가 토오도 타카토라에게 전달한 세부 지시에 敵船に勝り候ように囲い以下丈夫につかまつるべく候. 큰 배를 만들어서 적선, 그러니까 조선 수군을 능가하도록 방비를 튼튼히 하라는 지시입니다. 한산도 해전의 패배로 나온 대책에서 쿠키 요시타카가 설계도를 짜고 그걸 바탕으로 왜군이 대형 군함 만들기를 할당했는데 그 치수가 노부나가의 아타케, 그러니까 그 철갑선보다도 큰 사이즈더라 하는 이야기도 있고요. 그래서 임진왜란도 뒤로 갈수록 왜군의 배가 커지게 됩니다. 칠천량 패전 보고를 받은 선조는 적의 배가 전보다 매우 크다는데 사실이냐고 묻고 김응남은 그렇다고 답합니다. 대포와 화전의 유무도 묻지만 김명원이 그건 알 수 없으나 왜군이 배에 올라타자마자 조선군이 무너졌다고 보고합니다. 이는 대마도의 중신 야나가와 시게노부가 역관에게 말했다는 조선수군 극복 전략과 동일하여 야간의 기습에서 여러 척이 돌격해 달라붙으면 된다는 건데 칠천량 해전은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 히데요시는 앞서 한산패전 이후 토도오에게 내린 그 지시에도 화포의 확충을 명했습니다만 이 왜선의 크기가 더 작았다는 문제는 왜 전국시대 일본에선 대포를 쓰지 않았나 라는 문제와도 비슷하지 않나 싶습니다. 좀 더 확대하면 일본에서 쇠뇌, 그러니까 석궁이 사라진 이유와도 비슷하지 않나 싶고요. 큰 배와 대포를 만들기 위해선 막대한 돈이 필요한데 전국시대 영주들은 대부분이 고만고만한 중소기업이었단 말이죠. 일본의 상업이 발달했니 해외무역을 했니 해도 이미 다른 군비 등으로 상당한 지출을 하고 있는 상황이었고요. 그래서 뚝딱하고 만들어낼 재력이 없었고 그 생산을 위한 기술이나 제반 여건도 필요한데 소형 단조 총기를 대량으로 제조할 수 있는 여건과 대형 주조 청동포를 제조할 수 있는 여건은 별개의 문제죠. 오죽하면 이 도쿠가와 이에야스의 대포도 철판을 덧붙여서 계속 두들겨서 만든 철제 단조 대포입니다. 게다가 일본은 초석의 대부분을 수입해야 했으니 대포와 조총은 별개의 문제입니다.
전국시대 일본에서 대포가 잘 쓰이지 않은 이유로 도로 여건이나 운송수단을 거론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분석도 있습니다. 유럽은 도시 점령전으로 가니까 대포가 중요한데 일본의 영주들은 시골에 게다가 산성에 살고 있어서 대포의 효용성이 극히 떨어지기 때문에 쓰지 않았다는 설. 도시의 성장과 상업의 발달이 전국시대의 중요한 요소이긴 하지만 그 잘난 상업도시는 에도시대 가서의 이야기입니다.